안녕하세요, 김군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세트는 바로 프로 세트입니다. 프로 세트는 그래비트랙스의 코어 시리즈와 프로 시리즈를 모두 경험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더 많은 부품과 프로 시리즈의 확장들까지 포함되어 있는 세트입니다. 프로 시리즈를 자유롭게 사용하고 더 많은 부품으로 높고 넓은 트랙을 만들어 보세요. 그래비트랙스를 이미 해보셨거나 처음부터 프로 시리즈를 본격적으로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프로 세트에는 그래비트랙스의 뼈대를 이루는 코어 스타터 2개, 프로 시리즈의 기본인 프로 스타터 vertical 2개, 그리고 확장 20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큰 확장으로는 다리가 펼쳐지며 공중에 길을 만드는 브릿지, 속도와 안정감을 더하는 터널에다가 더 많은 기둥과 터널 기둥을 포함하고 있는 프로 시리즈의 확장인 vertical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작은 확장으로는 에너지를 더해주는 magnetic cannon과 해머, 멋진 액션을 더해주는 looping, spiral, flex tube가 포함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action stone을 올려주는 scoop, jumper, flip과 아래쪽으로 멋지게 action stone을 내려주는 zipline, transfer, tip tube, dipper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프로 시리즈의 확장으로는 세 방향에서 오는 action stone의 길을 나눠주는 믹서, 빠른 속도의 action stone은 지나보내고 느린 속도의 action stone은 내려보내는 splitter, action stone이 들어오는 순서에 따라서 길을 나눠주는 턴테이블, 여러 방향으로 동시에 통과해 내려가는 helix, 위층과 아래층이 연결되어 action stone을 번갈아 출발시키는 carousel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비트랙스 더 북에 있는 확장은 모두 프로 세트 안에 포함되어 있으니 그래비트랙스 더 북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재미있게 과학을 배우며 트랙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프로 세트로 만든 트랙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점에서 3개의 action stone이 출발하는데요. 이 중 빨간색 action stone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action stone은 해머를 지나서 bridge와 flex tube를 통과합니다. zipline으로 이동하고 난 다음에는 scoop와 helix를 지나고요. Transfer로 한 칸씩 내려간 다음 턴테이블을 두 번 지나게 됩니다.
Magnetic cannon으로 에너지를 받은 action stone은 점퍼와 magnetic cannon을 한 번 더 지나서 소용돌이를 타고 splash로 떨어지게 됩니다. Splash에서 나온 3개의 action stone은 전부 다 tip tube로 모여서 도착 지점까지 이동하게 됩니다. 나머지 2개의 action stone은 flex tube를 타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스위치로 길이 나눠지는데요. 그중 파란색 action stone은 spiral과 bridge를 타고 내려가서 magnetic cannon으로 에너지를 받은 다음 flip으로 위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 다음 내려올 때는 믹서를 통과하는데요. 믹서를 통과할 때는 세 방향의 길이 모두 만들어져 있습니다. 나머지 하나인 초록색 action stone은 아래쪽에 이어진 길로 이동하다가 소용돌이를 타고 splash로 떨어지고요. Splash에서 나온 action stone들 중 하나는 splitter를 타고 도착점으로 이동하게 될 거고요. 나머지 두 개의 action stone은 carousel을 각각 장전시키고 출발시킬 겁니다. 그래서 carousel에서 나온 마지막 action stone까지 도착점으로 도착하게 됩니다. 잘 보셨나요? 프로 세트에는 기본 plate가 지금 보이는 트랙보다 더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원한다면 더 큰 트랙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스타터에 주로 들어있는 magnetic cannon도 더 포함되어 있으니 재미있게 한번 활용해 보세요. 이 프로 세트는 정말 그래비트랙스의 프로가 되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세트입니다. 지금까지 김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